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207일째고요. 수능 영단어 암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암기한 수능 영단어를 영작에 써먹어 봄으로써 그 단어에 대한 기억을 오래가게 하고요. 그리고 그 단어들의 쓰임새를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그런 공부가 되겠습니다. 자, 첫 문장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1번 일개미들은 굴을 파고 저장실을 만든다 그랬어요. 자, 동사가 만든다죠. 현재 시제고요. 그런데 이제 파고 해서 접속사가 이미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파다라는 동사, 여기도 동사로 보면 되겠네요. 자, 일개미들이 주어가 되겠죠. 일개미들은 판다, 그리고 만든다. 자, 이렇게 크게 뼈대를 갖추면 되겠네요. 자, 영어로 가서 worker ants 해놓고 tunnels, 이게 굴이죠. 굴. 그러면 여기는 동사 판다라는 단어가 나와야 되겠네요. D로 시작하는 단어, 이미 일전에 학습한 단어죠. Dig, tunnels and build, 만든다, build라는 단어를 썼어요. 여기는 저장실이라는 단어가 들어갈 자리죠. 저장실은 오늘 학습했죠. Storeroom, tunnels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도 storerooms 이렇게 복수로 가면 좋겠네요. 자, 적어보겠어요. Worker ants dig tunnels and build storerooms. 이렇게 쓰면 되겠죠. Worker ants dig tunnels and build storerooms. 자, 2번 보겠습니다. 나의 친척 중 한 사람은 의과대학에서 공부했다. 공부했다. 이게 동사 부분이고 시제는 과거 시제죠. 나의 친척 중 한 사람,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자, 의과대학이란 표현, 예, 오늘 학습했죠. 자, 영문으로 보면 one of my 했어요. 그리고 studied, 이게 동사 부분 과거 시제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나, one of my, 나의 친척이란 단어 들어야 되겠죠. 친척 중에 한 사람, one of 랄랄라, 뭐뭐 중에 하나죠. 친척, R로 시작한 단어, relative 이게 있죠. 자, 복수명사로 relatives 복수로 가면 되겠고, studied at a 의과대학은 오늘 학습한 단어 두 자로 medical school 이라고 배웠죠. 자, one of my relatives studied at a medical school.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One of my relatives studied at a medical school. 예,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3번 봅니다. 그는 이 비좁은 방 안에 사실상 갇혀 있다. 자, 동사 부분이 갇혀 있다. 이 부분이죠. 자, 현재 시제면서 가두다. 요거를 수동태로 만들어 놓은 걸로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수동태 현재 시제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가 주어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 비좁은, 비좁은이라는 단어도 알아야 되겠고, 사실상이라는 단어를 알면 되겠네요. 자, 영어로 보면 he가 나와 있고 주어 is 현재 시로 가고 수동으로 갑니다. 자, 가두다라는 단어 오늘 학습했죠? 사실상이라는 부사가 동사를 꾸미는 형태로 가봅시다. He is, 자, 사실상이라는 단어도 오늘 학습한 단어 여기다 쓸게요. 그리고 여기는 pp, 가두다의 pp. 오늘 학습한 단어 가두다, 감금하다, 국한시키다 이런 단어 confine 이라는 단어가 있었죠. confined. 자, 사실상 글자 그대로 이것도 오늘 학습한 단어 있죠. literally. Within this, 자, 이 비좁은이라는 단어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이 비좁은 방, within 안에 이렇게 돼야 되니까 여기는 비좁은이라는 단어, 오늘 학습한 단어 cramped 요거 있었죠. 자, 종합해서 적어 보겠습니다. He's literally confined within this cramped. He's literally confined within this cramped room. 예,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4번. 귀중품을 숨기기에 가장 좋은 장소는 밤도둑들이 철저하게 조사하고 싶어하지 않는 곳들이다. 그랬어요. 곳들이다. 그래서 이다 현재 시제죠. 예, 동사가 안 보일 때는 비동사를 쓰면 되죠. 자, 이 주어는 귀중품을 숨기기에 가장 좋은 장소 이렇게 되겠네요. 이 부분이 주부고 주어 하나만 찾아라 그러면 가장 좋은 장소죠. 가장 좋은 장소. 그렇죠. 자, 영문으로 보면요. The best places. 가장 좋은 장소들 이런 뜻이죠. 자, 뭐뭐 하기에 가장 좋은 장소 이렇게 되니까 to 정사로 연결하면 되겠죠. To, 자, 숨기기에 뭐를? 귀중품을, 여기는 귀중품 자리죠. 여기는 숨기다라는 동사 원형 들어가면 되겠죠. 오늘 학습한 단어들이죠. 숨기다, hide. 귀중품은 valuable. 자, 귀중품을 숨기기 가장 좋은 장소는 자, 이거 이제 대시 나와 있고 지금 여기 나오고 동사가 있는 거 보니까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여기는 밤도둑들이 철저하게 조사하고 싶어하지 않는, 예, 원하지 않는. 여기는 밤도둑이 나와야 되겠죠. 밤도둑. 밤도둑도 이제 오늘 학습했죠. <clears throat> Burglar. 예. Burglars. 예, 복수가 되겠죠. Burglars don't want to 철저하게 조사하다. 여기가 철저하게 조사하다라는 단어가 나와야 되겠네요. 제가 오늘 학습했죠. 이것도 철저하게 조사하다. Search through 요거 있었죠. 자, 종합해보면 숨기다 hide가 있었고 valuable 있었죠. 자, the best places to 숨기다 hide 귀중품 이것도 오늘 학습했죠. Valuables 복수로 valuables. Are those, those는 이 장소들 places를 받아서 쓴 거죠. That 자, 밤도둑들, 강도들, 도둑놈들 burglars. Burglars don't want to 자, 철저하게 조사하다 search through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The best places to hide valuables are those that burglars don't want to search through. 예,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5번 볼게요. 강이 그 뚝을 되풀이해서 넘쳐 흐를 때 이 지역은 침전물로 뒤덮이고 매우 비옥하다 그랬어요. 일단은 뭐뭐 할 때 그랬으니까 부사절이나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절에서 동사가 뒤덮인다 그리고 비옥하다 이렇게 동사로 이 go 있으니까 접속사로 연결하면 되고요. 주어가 이 지역이에요. 이 지역. 자, 영문으로 보면 when a river repeatedly, repeatedly 이거 되풀이해서란 뜻이죠. 강이죠. 강이 a river repeatedly 여기는 넘쳐 흐르다 라는 단어 들어가야 되겠죠. 그 뚝을 그랬으니까 넘쳐 흐르다. 오늘 학습한 단어 overflow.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overflows 이렇게 어법에 맞게 써야 되겠고요. 자, 이 지역은 뒤덮인다. Is filled, is covered with. 뭘로? 침전물로 그랬죠? 여기 침전물이란 단어, 오늘 학습한 단어 sediment 여기 있었고, 그리고 매우 비옥하다 그랬어요. 비옥하다. 여기 비옥한이란 단어 들어가야 되겠죠? 매우, 매우란 단어, 매우 e로 시작한 단어 extremely, 이미 전에 학습한 단어예요. Extremely 비옥한이란 단어 오늘 학습했죠? Fertile 비옥한. 자, 종합해서 적어보면요. When a river repeatedly overflows its banks, this area is covered with 침전물, sediment, and is extremely, extremely fertile. 비옥하다. 이렇게 extreme, extreme, extremely. When a river repeatedly overflows its banks, this area is covered with sediment and is extremely fertile. 예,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6번 보겠습니다. 변치 않는 보석으로 당신의 사랑에 윤기를 더하세요. 더하세요. 뭐뭐 하세요. 명령문이죠. 자, 윤기라는 단어를 알아야 되겠네요. 변치 않는 이라는 표현도 알아야 되겠고, 보석이라는 단어를 알면 되겠죠. 자, add, 더하라. 동사 원형 맨 앞에 써서 명령으로 뭘 더하라? 윤기를 더하라. 윤기. 윤기도 오늘 학습했죠. 빛나다라. 동사로는 빛나다라는 뜻, shine. Add shine to your love. 너의 사랑에, 당신의 사랑에 윤기를 더하라. Add shine to your love. 보석으로 그랬어요. With 뭐뭇으로 그랬어요. With. 여기는 보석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죠. 보석. 보석인데 이게 이제 변치 않는 보석이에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that으로 설명해 놨고 that 여기는 변치 않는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보석은 오늘 학습한 단어 jewelry. 그리고 예, 영원한, 변치 않는 everlasting 이거 배웠죠. 예, 이거 종합해서 써보면 add 윤기 shine, add shine to your love with 보석 jewelry that's everlasting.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Add shine to your love with jewelry that's everlasting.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보겠습니다. 사용되고 있는 대안의 탄생석 목록들이 많이 있다 그랬어요. 많이 있다. 현재 시죠? 자, 뭐뭐가 있다 없다라는 표현 there is, there are 이런 뜻이죠. There are 했어요. 많이 있다 그랬기 때문에 many 썼고요. Many. 자, 사용되고 있는 대안의 탄생석 목록. 이게 주어죠. 자, 여기가 전체 주어가 여기 들어가면 되는데 대안의 이런 단어 알아야 되겠죠. Many, 자, A로 시작하는 단어고 list는 목록이고요. In use 그러면 사용되는, 사용되고 있는 그런 뜻이니까 사용되고 있는 여기는 많은 대안의 탄생석 목록 이렇게 하면 되니까 여기는 대안의, 대안이 되는 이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고 이미 전에 학습한 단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탄생석이라는 단어, 오늘 학습한 단어 birthstone 여기 있었죠. 대안의, 대안이 되는 이거는 alternative가 있었죠. 예, 종합해서 적어 보겠습니다. There are many alternative 탄생석 목록 birthstone lists in use. 예, 이렇게 하면 되겠다. There are many alternative birthstone lists in use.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There are many alternative birthstone lists in use. Use가 아니라 use 이렇게 발음하죠. 명사일 때는. There are many alternative birthstone lists in use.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영어 단어들을 한 번 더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burglar 그러면 강도, 밤도둑 이런 뜻이고요. Overflow 넘치다, 넘쳐 흐르다 이런 뜻이죠. Storeroom 저장실, medical school 의과대학이고요. Cramped 방 등이 비좁은, 답답한, 경련을 일으킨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shine 윤기, 광, 빛나다 이런 뜻이고 hide, hid, hidden 이렇게 3단 변화가 일어나죠. 숨다, 숨기다. Valuables 귀중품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search through 그러면 무엇을 철저하게 조사하다 이런 뜻이죠. Sediment 침전물, 퇴적물. Fertile, fertile 비옥한, 기름진, 수정된, 임신 가능한 이런 뜻으로 쓰이고요. Everlasting 영원한, 변치 않는 이런 뜻이죠. Jewelry 그 다음에 이건 보석, 보석류. Birthstone 탄생석이고요. Confine 국한시키다, 제한하다, 가두다, 감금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죠. Literally 사실상, 글자 그대로, 강조말로, 정말로 이런 뜻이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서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